그래서 2주 후에 열린 변론기일에서 당사자 본인 신문을 무사히 마치자 판사님이 2주 후에 바로 선고기를 잡아서 원고 승소 판결을 해주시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변론이 종결되면 한 달 후쯤에 판결 선고 기일이 잡히거든요. 근데 이 판사님은 2주 후에 판결 선고 기일을 잡아가지고 바로 원고 승소 판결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판결문도 아주 잘 적으셨더라고요. 근데 국가보훈처가 항소를 했어요. 그래서 항소심이 진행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항소심 재판부가 정해지자마자 저는 의뢰인이 간암 말기라서 사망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항소심 기일을 신속히 지정하고 항소심 재판 진행을 신속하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하는 서면을 제출을 했습니다. 근데 항소심 재판부, 고등법원 재판부죠. 감마무소식인 겁니다. 변론 기일을 안 잡아요. 그리고 한참 후에 항소심 기일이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변론 기일에 나가서 지금 우리 의뢰인이 간암 말기라서 재판 도중에 사망할 수 있으니까 신속하게 재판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 고등법원 재판장이 뚱한 표정으로, 아니 신속한 재판도 중요한데 진실 발견도 중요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일반 재판 진행하고 동일한 속도로 재판 진행하겠다 이렇게 고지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됐냐? 우리 의뢰인이 항소심 재판 도중에 사망을 했습니다. 더 기가 막힌 거는 유언이 뭐냐면 재판 결과를 보고 가야 되는데 라는 거였다라는 거죠. 제가 항소심 재판부에 요구를 한 게 진실을 외면하고 신속하게만 재판해 달라는 거였습니까? 자, 1심 재판 결과에 의하면 이분은 국가를 위해 봉사하다가 간암이라는 중병을 얻어서 결국 사망할 정도까지 이르게 됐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경우에 신속한 재판을 해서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재판의 결과를 알려드리고 그에 맞는 대우를 하는 것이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다 사망할 운명에 처하게 된 국민에 대한 국가의 도리라는 것을 제가 강조를 한 것이거든요. 근데 항소심 재판부는 이게 막 그냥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뭐 절차 들먹이면서 결국은 저희 요청을 들어주지 않았고, 저희 의뢰인은 항소심 재판 도중에 재판 결과를 보고 가야 되는데 라는 유언을 남기고 돌아가시게 됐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에 대한 배려 또는 인간적인가 라는 측면에서 1심 부장판사님하고 항소심 고등법원 재판부가 극명히 대조가 되고 있는 겁니다.